그런 의미에서 오늘 저희 처음 노래로 모든 게 다 잘 될 거야 라는 노래로 신나게 한번 아, 경쾌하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댄 너무 걱정하지 말아요. 그댄 너무 슬퍼하지 말아요. 그댄 너무 애태우지 말아요. 모든 게 다 잘 될 거야.
그댄 너무 고민하지 말아요. 그댄 너무 아파하지 말아요. 그댄 너무 상처받지 말아요. 모든 게 다 잘 될 거야.
지금은 괴로워도 힘들고 어려워도 희망을 간직하면 꿈은 이루어진다네. 힘을 내요, 포기하지 말아요. 모든 게 다 잘 될 거야. 그댄 너무 걱정하지 말아요. 그댄 너무 슬퍼하지 말아요. 그댄 너무 애태우지 말아요. 모든 게 다 잘 될 거야.
예, 지금 이곳에서는 예, 예술인들이 함께하는 희망 버스킹, 희망은 힘이 쎄다 버스킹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우리 지나시는 시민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희망찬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괴로워도 힘들고 어려워도 희망을 간직하면 꿈은 이루어진다네. 힘을 내요, 포기하지 말아요. 모든 게 다 잘 될 거야. 그댄 너무 걱정하지 말아요. 그댄 너무 슬퍼하지 말아요. 그댄 너무 애태우지 말아요. 모든 게 다 잘 될 거야. 그댄 너무 걱정하지 말아요. 그댄 너무 슬퍼하지 말아요. 그댄 너무 애태우지 말아요. 모든 게 다 잘 될 거야.
예, 저희만 이상하게 노래하면 마이크가 꼭 이렇게 어, 과부하가 걸리네요.
셋, 셋, 하나, 둘, 셋, 셋.
음. 네, 어, 양해해 주십시오. 이렇게 항상 거리 공연 시스템이라는 게 항상 안정적일 수만은 없어서 또 이런 변수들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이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꿋꿋하게 저희는 희망은 힘이 쎄다 거리 버스킹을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어, 올해도 또 네, 이제 곧 봄이 온다라는 좀 희망을 갖고 네?
인, 운, 셋, 셋.
네. 망 <laughs> 희망, 어, 봄이 온다라는 그런 희망을 안고 또 우리는 이 계절을 또 보내고 있지만 또 올해 뭐 사월부터는 또 계속해서 여름이 이어지는 또 그런 기상 이온들이 생긴다, 변화들이 생긴다, 그런 어, 또 우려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또 사실 안 그래도 요즘 경제도 어렵고 우리들 마음도 추운데 또 진짜 이 날씨까지 안 도와주는 또 그런 또 어, 이천이십오 년도가 되지 않을까 좀 살짝 걱정이 됩니다만, 그럼에도 우리 시간은 어, 어김없이 흐르고 또 지금의 또 우리가 아프고 또 불안하고 또 슬펐던 그런 기억들도 아마 언젠가는 웃으면서 그렇게 또 돌아볼 날이 오지 않을까라는 그런 어, 마음을 가져봅니다. 어, 두 번째 노래로요, 저희들 노을처럼 그리운 어, 아마 우리 오늘의 이 추운 겨울을 또 아, 그래도 잘 버텼다, 대견하다라고 그렇게 또 서로를 다독거릴 수 있는 날이 오기를 바라면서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름이 고여있던 곳에서 당신의 목소리가 들려서 입안에 스르르 녹는 사탕처럼 시간이 흐르고 세월이 흐르고 음, 음.
햇빛에 반짝이는 나뭇잎처럼 시간을 바른 꽃잎처럼 음, 내가 있고 당신이 있고 우리가 있었던 음. 함께 이마를 맞대고 무릎을 맞대고 시간을 맞대고 함께 이마를 맞대고 무릎을 맞대고 시간을 맞대고.
돌아보면 노을처럼 그리운 시간이 입에서 스르르 녹는 사탕처럼 음, 우리가 흐르고 시간이 흐르고 세월이 흐르고 함께 이마를 맞대고 무릎을 맞대고 시간을 맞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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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함께 이마를 맞대고
함께 이마를 맞대고 머리를 맞대서 이 어려움들을 함께 극복해 나가는 우리 국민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무릎을 맞대고 시간을 맞대고.
처럼 그리운이라는 노래였습니다. 네, 어, 서른세 번째의 날인데 사실은 매일매일 이 자리에 나와서 이 음향을 설치하시고 또 매일매일 이 자리를 지켜주시는 분들도 계세요. 어, 거의 이제는 동네 지나가시는 분들이 인사를 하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네, 어, 이 희망 버스킹이 좋다고 말씀을 하시는데 사실은 어찌 보면 이 매일 준비를 하시는 분들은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라는 <laughs> 생각을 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특히 어, 날이 정말 춥고 이럴 때는 햇볕이 너무너무 그립고 그렇잖아요. 어, 음지에서 보라, 바라볼 때 태양이 너무너무 그립듯이 어, 봄이 정말 그리워지고, 그리고 우리에게 따뜻한 일상이 늘 그리워 있었던 어, 그런 어, 민주주의가 훼손당하기 전에 그날들이 너무너무 그리운 날들이 아닌가 싶습니다. 어, 저희들도 이 희망 버스킹이 정말 잘 멋지게 마무리되고 일상으로 다시 돌아가서 거리에서뿐만 아니라 공연장에서 여러 장소에서 노래하고 또 예술을 함께 펼칠 수 있는 날이 꼭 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오면서 어, 몇 번째 오고 있지만 어, 버스를 타고 오다가 본 천막이 하나 있어요. 근데 거기에 이렇게 써 있더라고요. 주얼리 업계는 어, 노동권을 보장하고 사대보험을 보장하고 그리고 생존권을 보장하라는 글귀를 봤는데 문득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지나가시는 시민 여러분들도 그렇고 요즘 경기가 너무 안 좋다 보니까 금값이 막 천정부지로 올라 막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시는데 어, 제 손가락에 끼워져 있고 목에 걸려있는 금목걸이 이런 것들을 살 줄만 알았지 사실은 어, 그 노동의 대가가 어떤 건지 노동을 어떻게 해오시는지 어, 생각을 못 해봤던 것 이상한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 주변에 이렇게 지나가시는 시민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이 자리를 나눌 수 있는 그런 마음으로 앞으로도 더 어, 우리들의 삶과 주변의 삶이 따뜻하고 더욱 행복하고 평화롭고 그리고 일하는 사람들의 노동의 가치가 시민 여러분들의 가치가 진정으로 보장받을 수 있는 그런 세상을 위해서 더욱 열심히 노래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렇게 일상을 잘 버티고 계시는 시민 여러분들께 저희가 계속해서 할 수 있는 건 노래로 들려드리는 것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는 이 노래를 계속 온 시민분들이 알 때까지 불러볼 <laughs> 생각입니다. 바로 당신이었죠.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려움 속에도 웃음꽃 피워.
죄송해요. 에이알이 나오고 있어요.
제가 잘하는 줄 알았어요.
자, 이런 일들도 다시 하겠습니다.
어려움 속에도 웃음꽃 피워냈죠. 바로 당신, 당신이었죠.
절망 속에서도 희망꽃 만들었죠. 바로 당신, 당신이었죠.
그런 당신 여기 있으니 그런 당신 살아있으니
이 세상 그 무엇도
이 세상 그 누구도 다시 걸어가고 일어설 수 있어요. 그래요 당신 바로 당신이에요. 잊지 말아요, 변치 말아요. 우리가 함께 가는 이 길을 기쁨의 꽃만 만발할 테니.
네, 지금 이곳에서는 삼십삼 회차 희망은 힘이 쎄다 어, 거리 버스킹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지나시는 시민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그런 당신 여기 있으니, 그런 당신 살아있으니
이 세상 그 무엇도
이 세상 그 누구도 다시 걸어가고 일어설 수 있어요. 그래요 당신 바로 당신이에요. 잊지 말아요, 변치 말아요. 우리가 함께 가는 이 길을 기쁨의 꽃만 만발할 테니. 그래요 당신 바로 당신이에요. 잊지 말아요, 변치 말아요. 우리가 함께 가는 이 길은 기쁨의 꽃만 만발할 테니. 기쁨의 꽃만 만발할 테니.
예, 아, 그렇습니다. 이렇게 어려운 상황에서도 예, 응원해 주시는 예, 관객분들이 계셔서 힘이 납니다. 저희들 이제 시간이 이제 거의 마칠 시간이 되었고요. 오늘에 이어서 또 내일도 역시 삼십사 회차 희망은 힘이 쎄다 버스킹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또 지나시는 시민 여러분들 또 반갑게 눈인사 해주시면 어, 저희들이 더욱더 힘날 것 같아요. 저희도 오늘 마지막 노래로요, 힘내요 우리 부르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아픔과 슬픔을 안고 사는 그대여, 그 무슨 슬픈 일 있었기에
이제는 모든 걸 툭툭 털고 일어나 다시 그 발걸음을 디뎌요.
조금은 어렵고 힘들지만 뜨거운 우리 두 손 잡아요. 그대와 함께 걷는 이 좁은 길은 나에겐 큰 희망이야. 무슨 걱정하는 거니? 걱정하지 마. 너를 두고 살아갈 내가 아니잖아. 이젠 더 크게 우리 꿈꾸던 세상 위에 당당히 나서자.
네, 오늘 기계가 계속 이 추위에 열일하고 있습니다. 네, 어, 조금 더 좋은 세상에 와서 빨리 좋은 음향기기 바꾸고 싶습니다. 네.
조금은 어렵고 힘들지만 뜨거운 우리 두 손 잡아요. 그대와 함께 걷는 이 좁은 길은 나에겐 큰 희망이야. 걱정하는 거니? 걱정하지 마. 너를 두고 살아갈 내가 아니잖아. 이젠 더 크게 우리 꿈꾸던 세상 위에 당당히 나서자. 이젠 더 크게 우리 꿈꾸던 세상 위에 당당히 나서자.
함께해 주신 시민 여러분 정말 고맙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